There's no way to say this song's about someone else. Every time you're not in my arms, I start
보시는 거?
지금 뛰어오시는 건 아닌데 빠르게 오시고 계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네네. 거기 그렇게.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괜찮으신가요?
잠깐만, 저희가 하기 전에 마이크 차셔야 돼요.
자, 마이크.
<laughs>
There's no better place than right by your sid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다 예쁘셔.
아, 오늘? 아, 정말?
얼굴들이.
아, 그 카메라 자신 있으셔서 오늘 오신 거죠?
그래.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돼요?
아, 네.
아, 지금 이거 봐. 원샷 찾고 있어, 지금. <laughs> 원샷 찾고 있어.
<laughs>
아니, 어디 보면 되나요?
아니. 네, 이쪽.
여기, 여기.
네.
네, 저의 이름은 정세얀입니다. 지금 나사렛대학교 수화통역학과를 졸업했고, 네, 취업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구나.
네, 취업 준비를 이제 장애인 고용공단에서 취업 성공 패키지랑 그 취업 탐방단 활동하면서 얻은 정보들로 지금 취업 준비하고 있는 취준생입니다. <laughs>
아니, 너무 똘똘하게 잘 찾으셨네요.
취준생.
어떻게 그거 찾을 생각을 하셨어요?
네.
공단 정보를?
아, 제가 찾은 거는 아니고 여기 학교의 장애지원센터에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네. 아, 그래. 가봤지.
갔다 온.
그 공단에서 도움 받는 건 어떤 과정들이 있을까요? 도움 받으시는 게?
그러니까 자격증 딸 수 있도록 뭐 수당 같은 것도 지원해주고, 저는 그거 받았었어요. 자소서 컨설팅 받았고, 그리고 취업을 하게 되면은 성공 수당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든 취업 성공해야 돼.
그러니까.
수당 받아야 돼.
아니, 근데 지금 취준생이니까 뭔가 고민이 그럼 취업 관련한
그러면
이랬는데 연애 고민.
연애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야,
궁합 막 이런 거 아니야?
이랬는데 관상.
<laughs>
<laughs>
취업은 그냥 일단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오, 대박.
뭔가 자신감이
네.
자신감이 있어.
아, 맞아. 우리 같은 사람들 말고 공단이랑 하시면 돼요. <laughs> 취업은.
<laughs> 네. 근데 지금 제일 고민이 되는 거는 남자친구랑 이제 4년, 5년 정도 만났거든요.
진짜?
네. 네.
꽤 오래 연애를 했는데.
네.
네, 오래 연애했는데 이제 그런 고민이 드는 거예요. 이제 막 결혼을 하게 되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부모님 설득?
아,
그러니까 부모님 동의 같은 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거.
아직까지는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인사는 안 드린 거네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5년인데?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싸웠었어요, 며칠 전에.
아, 진짜? 어떻게? 왜?
남자친구가 집에 가면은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를, 아니, 본가에 가면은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본가에 가면
그 평소에는 이제 뭐 밥 먹고 전화할게 이런 거를 다 하는데 집에만 가면 전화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그게 약간 서운했던 거죠.
그거 참.
왜 그랬대요?
그럴 수 있지, 가족들 앞에서.
아니, 통화는 그렇다 해도 이거는 괜찮지 않나?
톡은 하는데, 응,
아, 전화를?
그치.
전화를.
나도 약간 근데 그게 뭐랄까 부모님한테 내 남자친구가 부끄럽기보다는 그냥 내가 부끄러워서 뭔가
응, 그냥 인정 못 받는 기분 같은 게 드니까.
교제에 대한 찬성 아니면 지지를 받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더라도 내가 지금 그런 마음을 들게 한 게 문제야 지금. 사실은 뭐 부모님한테 뭐 안 보이고 싶었고 이래서가 아니라 아닐 수도 있지만 내가 지금 그런 자격지심이든 그런 피해의식을 느끼게 만드는 이런 상황 자체가 이게 지금
맞아, 남자친구는 그런 게 아닐 수 있는데 나 혼자 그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딴소리긴 한데 다른 사람 만나보는 것도 <laughs> 아니, 조금이라도 어릴 때 나는 왜 굳이 또 장기 연애니까 또.
뭐야?
아니야, 이거는 우리가 얘기 안 해도 알아서 잘 하실 거야.
여기서 장기 연애만 하시다가 청춘 다 보낸 사람 계시거든요.
네, 장기 연애를 많이 해가지고.
장기 연애만 하다가 청춘이 끝나셨어요.
네, 제가 방탕한 연애를 못 해본 게 참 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방탄 그런 로망 있어요? 일주일 만에 그렇게 불같은 사랑하고 그냥 한 번쯤?
한 번쯤은. <laughs>
한 번쯤은.
남자친구 이거 보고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쯤? 아, 정말.
아직 어리니까.
아, 그치.
<laughs>
어리지. 너무 어린 거예요. 근데 5년을 그렇게 만나셨으면 그런 어떤 어려운 조건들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할 정도로 매력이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관계가 유지가 되고 그게 너무 좋으니까 그 친구도 남자친구도 계속 이렇게 같이 옆을 계신 거고요. 이미 그런 걸로 고민할 단계는 저는 훨씬 애저녁에 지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장애가 있지만 내가 당당하면 사실 주변도 나를 인정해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취업 준비를 하고 있지만 붙을 자신 있잖아요. 자신 있으시다고 했잖아요.
있죠.
그러니까 뭔가 조금 사회에서 경험도 쌓이고 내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더 생기고 하면은 아마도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봐줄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하트 쏴줘. 힘내라고. 힘내요.
뿅뿅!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취업은
취업도 연애도 화이팅!
취업은 잘하실 거야.
했어. 공단이 지금 다 했어.
<laughs> 취업은 잘하실 거야.
우리 공단이 다 알아서 해줄 거야. 아, 진짜. 알겠습니다.
고용공단.
요 정도로 그럼 얘기 나눠봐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오늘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솔직한 얘기.
네. <laughs>
근데 그게 사실 현실적인 부분이고 하니까.
근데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해본 게 되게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네.
아, 그래요? 저 엄청 고민했거든요. 이 얘기 할지 말지.
아, 고마워요.
그래도 남자친구가 보고 얘기할 것 같아.
아, 진짜? 맞아. 같이 그런 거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얘기를 많이.
감사합니다.
저희를 혹시 알고 있나요?
언뜻 봤는데 혹시 그 틱 찍으시는 분?
아,
진짜요?
제가 틱톡에서 우연히 봤거든요.
진짜 봤구나.
나중에 저랑 틱톡 한번 찍어요.
아, 진짜요?
같이?
네. 아, 저 찌글찌글 출 줄 알죠?
혹시 저처럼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으시다고.
아, 정말?
아, 진짜 몰랐어요.
진짜 티가 안 나. 나도.
인공와우 하신 거예요?
네.
아, 정말?
아, 저도.
와.
아, 진짜?
저도 보여드릴게요.
몰랐어, 전혀
저도.
진짜.
와, 이거.
우와.
야, 이거.
저도 이렇게 생겼어요. 네. 부착형 인공와우를 착용하고 있어요.
이거 와밍아웃, 인공와우, 와밍아웃 이거.
와밍아웃인데.
아, 이제 와밍아웃.
어디 의수 끼신 분 없나?
저 틱톡 진짜 잘 보고 있어요.
아, 진짜 대박.
감사합니다.
자, 우리 나비들이랑 얘기 나눠봤습니다. 자, 우리 열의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상담에 아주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 상담이 되고 있는데, 자, 또 누가 계실까요? 지금 해가 져가는데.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멋쟁이 한 분이 또 오셨네.
네. 아, 이 학교는 운동화가 없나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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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소개 시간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형선 주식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양형석입니다. 뇌병변 장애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오른쪽 편마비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의 고민은?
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취업 활동을 하고 있는데 취업 활동에 대해서 학교니까 이제 장애학생 지원센터나 이런 데 연계가 잘 되어 있는데 대학에 다니지 않는 장애인분들 이런 분들이 조금 취업 활동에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서 고민을 같이 나눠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 와, 되게 건설적인 고민이다. 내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이 세상을 위한 어떤 고민을 같이 하려고. 근데 이런 고민도 하고 계시네, 세상에.
그러니까.
중학교까지는 저는 그 장애인 육상했었어요. 저도 그런 체육을 이제 진로로 삼고 했었다가 부상 때문에 못하고 있다가 대학을 이제 알아봤을 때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장애인 당사자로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나사렛대학교
아예.
그런 거구나.
사회복지학부에 입학하게 돼서 네, 그래서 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지금 취업까지 성공을 했지만 대학이라는 곳은 뭐 오고 싶은 사람들도 있고 안 오고 싶은 사람들도 있고 취업에 바로 취업 전선에 뛰어들고 싶은 사람들도 있는데 솔직히 정부의 그런 장애인 고용공단뿐만 아니라 그런 지자체에서도 많은
잘 오셨다.
노력들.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서 홍보가 저는 제일 잘 안 되고 있다고 되어 있고 요즘 솔직히 말하면 SNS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만 그런 부분들에서 그냥 뭐 팜플렛이나 이런 거를 비치하고 마는 게 저는 너무 안타까웠던 거예요.
했으면 안 되었다.
그래서 네,
전단지만 나눠주고 끝나고.
그럼 주민센터 안 가면 또 모르는 거예요.
네, 모르고 다들 뭐 어떠셨는지 그런 것들 홍보가 잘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홍보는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혹시
왜냐면 뭘 해야 될까라고 생각했을 때 잘 몰라. 그래서 저도 찾아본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과연 장애인이 만약에 퍼스널 트레이너예요.
과연 누가 비장애인이 장애인한테 운동을 배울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럼 그 장애인 당사자를 찾아가야겠다 해가지고 내가 운동 처음 지도하셨던 박사님을 찾아간 것처럼, 그러니까 그 사람을 봐야 이제 믿을 수가 있는 거지. 왜냐하면 비장애인으로 내가 계속 살아왔다가 장애인으로 처음 사는 건데 그거를 실질적으로 살아온 사람한테 얘기를 들어야지 이거는 뭐 허공에다가 그냥 계속 잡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랬을 때 뭔가 뭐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찾기는 너무 어려웠죠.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남들이랑 소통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된다면 상사나 이제 직원들끼리도 뭔가 갈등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너 소통 안 되니까 일하지 마라, 그냥 나가라 이렇게 되는 분들도 몇몇 있으세요.
또 일했을 때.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뭔가 청각장애인을 위한 그런 일자리 창출, 그런 정보라던가 뭔가 좀 소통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시스템이 이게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그런 것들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이랄까 뭔가 좀 홍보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반적인 시스템이 마련이
네.
그냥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
좀 더 되었으면 좋겠어.
일단 첫 번째로는 홍보가 잘 안 된
첫
안 됐어.
부분.
번째는 홍보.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장애 당사자가 취업을 할 때 또 많이 적극적으로 알아봐야 된다는 거.
네.
사실 찾아보면 요즘에도 많이 드론처럼 개발도 되고 있고 그런 것도 이제 직접 찾아보는 그런 의지 이런 것도 같이 동시에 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네, 진짜 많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청각장애나 이런 것들이 접하기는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느끼기로는 솔직히 발달장애인 작업장들은 되게 많아요.
네.
아, 네.
찾아봤을 때. 그런 발달장애인 작업장들은 많지만 지체장애인들이 어쨌든 간에 일을 하려면 일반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데
네. 사무직.
사무직, 맞아, 맞아.
사무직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리고 한 손밖에 안 되다 보니까 타이핑 속도는 다행히 느릴 수밖에 또 없었던 거예요. 그런 회사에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마땅치 않아요. 회사는 회사 돈으로 그런 걸 해주지는 않으니까요.
네.
그래서 장애인복지관이라든지 이런 데를 또 알아보다가 저도 찾은 게 장애인고용공단에서 보조공학기기를 지원을 해준다
아, 지원 맞아요.
맞아요.
예, 공원
라는 걸 알게 돼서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는 데에서 사용하고 있는 게 그 24인치 터치 모니터랑 그다음에 한손 키보드를 지원받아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솔직히 홍보가 저는 덜 됐다고 해서 이 세비고에 통해서
일 통해서 또 많이 알려지지 않을까.
그랬구나.
알려지지 않을까.
얘기해주고 싶었구나.
그리고
형성님의 이야기가 많이
고마워요.
그러니까 고맙다.
나가면 또 많이 알려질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 같이 한번 나눠보고 또 싶었어요.
아, 네네네.
고마워요.
이런 사연들이 계속해서 나가주고 이 세비고라는 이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계속 대중들한테 노출이 되고 하다 보면 장애인들의 인식 개선도 자연스럽게 될 것이고.
너무 우리 멤버 같다.
그런 걸 통해서 저희 당사자끼리 이야기를 하는 게 네, 노출이 되고 이런 게 낫지.
맞아요. 계속 시도하고.
솔직히 이 세비고를 통해서 조금 더 장애인이 살기 좋은 나라, 우리나라가 선진국이잖아요. 그러면은 선진국에 맞게 장애인들도 과 비장애인들도 같이
장애 선진국이 되라.
맞아요.
더불어 가는 게 저는 선진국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복지국가예요.
네, 맞아요.
당연하게. 예.
네.
아니, 솔직히 너무 멋진 게 자기가 자기 고민이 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고 그 해결법도 명확히 알고 있어서 진짜 그 해결을 하러 나왔어.
알고 있어.
이렇게 한 게 너무 멋지네요. 오늘 좋은 얘기 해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오늘 특별 게스트. <laughs> 특별 게스트
그러니까
생각만 하고 실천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실천까지 하시네.
느낌이야.
진짜 멋져요. 오늘 얘기 너무 감사해요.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좋은 얘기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오늘 좋은
진짜 멋있었어요. 네.
네.
시간이었어.
분명히 변했을 거예요.
이 세비고라는 프로그램이 앞으로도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방송이 더 커졌으면
네.
오,
좋겠어요.
오케이.
진짜로.
그래서
와.
알겠습니다. 오늘 좀 박수 드리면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네.
제가 하고 싶은 게 진짜 많거든요.
아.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여러 가지 토끼를 잡으면서 할 수 있을지.
그쪽에서도 영상 편집 막 이런 거 약간은 배우긴 해요.
저 편집자가 좀 필요한데. <laughs> 제 채널에.
고민 해결!
해결!
안녕하세요.
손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뭐야, 뭐, 나.
왜?
아니.
아, 뭔데?
아니, 손이. 아니.
너는 아이 동아리 회장 조을정입니다. 제가 사실 가족 중에 장애를 가지신 분이 좀 있어요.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좀 혼자 있는 장애인 친구들이 보이더라고요.
아.
유튜버 크리에이터를 할지 배우를 할지 성우를 할지 되게 여러 가지.
목소리 톤이 되게 좋아서 성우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맞아. 성우 지망생이었었어요.
네, 오늘 우리 학생들 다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우리 다들.
진짜 수고 많았어.
아, 네네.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어.
나 너무 좋았어, 솔직히.
맞아, 그 수고를 다 잊게 해줬어, 진짜.
나는 그동안 우리가 많은 경험을 했지만 이번 세비고 편은 이렇게 대학생들 실제로 대학생을 하는 친구들 만나니까 너무 건강한 에너지.
맞아.
맞아, 밝아 일단.
너무 내가 또 젊어진 것 같은 느낌. <laughs>
이게 우리가 대단한 상담은 사실 오늘 못했을 수도 있는데 내
그래.
아,
마음에 있는 거 응어리진 거 밖에서 이렇게 풀어보는 것만으로도 많이 풀리잖아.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어, 난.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나 스스로도 이제 이 고민들을 들으면서 나도 해봤던 고민들이 겹쳐서 생각이 났고, 아, 나도 이럴 때도 있었지 하면서 다시금 되새겨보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다양한 분들이 앞으로 더 많이 나오셔서 저희에게 궁금한 것들을 많이 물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 이렇게 정리합시다, 오늘. 우리 근데 여기서 멈추지 말고 너의 마음을 세비고 <laughs> 나중에 또 합시다.
그래요, 맞아.
세비고. 아니, 너무 좋았어.
해봅시다.
시청자들의 마음을 세비는 그날까지.
세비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아, 네네네.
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기다려주세요. 안녕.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졌다. 서핑을 하러 오지 않았나.
아, 형 오늘 끝날 때 딱새우는 먹겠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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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뭐야.
대박 대박.
딱새우 하네요.
얘들아, 기운을 줘.
아, 제발.
따따따따따따. 더 먹어도 되나?
두 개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함박 두 개? 선생님, 함박 스테이크 몇 개까지 될까요?
왜 물어봐. 언니 깻잎 띄워줘야 돼.
깻잎 논쟁에 대해서 다들 어떻게 생각해?
장애인은 그런 논쟁 하면 안 됩니다. 떼주세요.
그냥 좀 떼주세요.